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의사 엘에이 내과 주치의 그리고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원장 황인용입니다. 지난 유월 십칠일 그리스 남부 마트카라 섬에서는 오십 대 중반의 미국인 관광객이 숨진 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현지 언론에서는 더위로 인한 심장마비로 숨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날 그리스 남부의 낮 평균 온도는 섭씨 사십사 도에 달했다고 합니다. 특히 세계기상기구의 공동기후보고서에 의하면 지난해 유럽에서 기온 상승의 영향으로 사망한 사람이 이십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숫자로는 칠만 명 넘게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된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그 사인들을 분석한 결과 가장 많은 원인은 더위로 인한 심장마비였다고 합니다. 또한 유월 중순 중국 신장 지역 지표면에 꽂힌 대형 온도계의 눈금이 섭씨 칠십오 도까지 올라갔는데요. 달걀을 모래에 묻어두기만 해도 익을 정도였으며 집 앞마당에서 맨발로 놀던 아기가 발바닥에 화상을 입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한낮에 산에 오른 이십 대 여성분이 열사병으로 인해 심장마비가 와서 결국 숨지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으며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살인적인 무더위로 인해 심장질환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왜 무더울수록 심장질환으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늘어날까요? 일반적으로 여름철 더위는 심혈관 질환 사망의 주요 원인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와 함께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전 세계 심혈관 질환 환자 비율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주 아들레이드 대학 징웬 리우 박사는 여름철 더위와 심혈관 질환의 관련성을 검토한 삼백여 건의 연구 결과를 통합해서 국제학술지인 란셋에 발표했는데요. 이에 따르면 기온이 일 도 높아질 때마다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약 이 점 일 퍼센트 높아진다고 합니다. 기온 상승에 따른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은 심정지가 가장 많았으며 그 다음으로는 부정맥이 많았습니다. 특히 여름철 지속되는 이상 고온 현상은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약 십이 퍼센트가량 높였으며 이상 고온이 길어질수록 위험도 또한 더 상승하는 비례관계를 보였습니다. 또한 여름철 더위로 인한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은 육십오 세 미만 분들에 비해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이 월등히 더 높았습니다. 오렌지 카운티에서 주방 일을 하시는 한 환자분은 더운 주방에서 요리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협심증으로 쓰러지셨는데 다행히 매니저의 심폐소생술 응급처치와 나인원원의 도움으로 병원에 빨리 도착해 겨우 위험한 고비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분의 표현에 따르면 쓰러지기 전에 가슴이 진짜 아프고 진땀이 비오듯이 줄줄줄 흐르고 등허리에 뭐가 뭉친 것 같았다라고 설명을 하셨는데요. 무더위로 인해 몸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신다면 바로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필요할 때 옆에 있어줄 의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의사 엘에이 내과 주치의 그리고 심장혈관 내과 전문의 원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